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도 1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가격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1290원으로 시작했고요. 9320원으로 8% 정도 눌려서 장 마감했습니다. 자, 제가 어제는 영상을 찍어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슈어소프트테크 같이 이 대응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느라 그 영상은 찍어드리지 못했고, 오늘 찍어드리는 이유는 이제 우리는 이 다음 챕터를 봐야 되기 때문이죠. 슈어소프트테크 먼저 이 좋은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슈어소프트테크 차트를 보면 최근 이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이 눌림이 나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이 고점 찍고 끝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정도의 눌림은 너무나 이 자연스러운 이 과정이라고 봅니다. 주식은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슈어소프트테크처럼 이 단기간에 강한 상승을 만들었던 종목일수록 이 고점에서 매물 소화 과정은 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지금 나오는 조정은 흐름이 무너져서 나오는 하락이 아니라 위에서 쏠린 물량을 정리하면서 이 다음 방향을 준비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차트를 보면 중요한 지지 구간에서 계속 이 가격을 지켜주고 있고 중기 이평선 위에서 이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이 누군가 이 구간을 관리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중요합니다. 지금 눌림 구간에서 공포성 매도가 쏟아지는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정리할 사람은 정리하고 버틸 사람만 버티는 구간입니다. 이런 흐름에서 제일 위험한 행동은 뭘까요? 바로 고점에서 이 흥분해서 따라 사고 눌릴 때 겁나서 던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항상 세력이 원하는 타이밍에 이 개인이 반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종목은 이 존버로 접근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전망이 좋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가는 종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앞으로도 변동성은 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이 자동차, 그 다음에 자율주행, 방산, 항공, 이 로봇 이런 미래 산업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 소프트웨어 검증 전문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요즘 나오는 첨단 기술들이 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전한지 이 검증을 해주는 회사인데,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이런 검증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고 한 번 나면 끝인 산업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단기 테마로 끝날 기업이 아니라 이 산업이 커질수록 같이 커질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의 특징이 하나 있죠. 조용할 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다가 한번 불붙으면 순식간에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반드시 이렇게 흔들어서 이 사람을 떨굽니다. 지금 그 구간이 바로 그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더 갈 거냐 끝이냐를 맞추는 게 아니라 제일 필요한 건 이 대응 전략입니다. 어디서 눌리면 다시 붙을 것인지, 어디서 튀면 일부라도 정리할 건지, 이 기준이 없으면 이 변동성은 전부 스트레스로 바뀝니다. 하지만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면 이 흔들림 자체가 우리 수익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지금 당장 폭등을 약속한 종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한 번에 끝낼 종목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런 종목은 사람들이 관심을 잃을 때 다시 기회를 주고 다시 관심이 몰릴 때 또 한 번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종목을 버리거나 눈을 떼면 안 됩니다. 계속 지켜보면서 흐름이 나올 때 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 주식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이 예측이 아니라 이 대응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 고점 이후 눌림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중요한 건 이 변동성에 휘둘릴지 아니면 이 변동성을 이용할지입니다. 혼자서 버티면 힘들지만 같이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면 이 결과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지금은 끝이 아니라 이 다음 흐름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같이 대응해서 우리 수익으로 가져가 봅시다. 자, 그래서 이 변동성이 심한 차트, 다음 주 장이 중요하겠죠. 이거 실시간으로 봐야 됩니다. 차트 캔들 시작도 봐야 되고요. 외부에서 나오는 뉴스가 나오는지 이슈가 나오는지 이 장 초반부터 지켜봐야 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본업도 하셔야 되고 육아도 하셔야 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바쁘시죠. 그래서 제가 대신 이 실시간 차트 확인해서 이 대응 타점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대응 타점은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하는데 5초도 안 걸립니다. 100% 무료로 제가 슈어소프트테크 대응 타점 잡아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슈어소프트테크 대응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슈어소프트테크 수급표를 보면 겉으로는 하루 이틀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지만 안쪽을 들여다보면 절대 가볍게 볼 수 없는 흐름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금융투자 쪽의 포지션인데, 최근 며칠간 주가가 위아래로 출렁였음에도 불구하고 금융투자 쪽은 계속해서 이 매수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반등 노리고 들어왔다가 조금 흔들린다고 바로 나가는 수급이 아닙니다. 보통 금융투자는 방향을 정해놓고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종목에서는 더더욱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슈어소프트테크에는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도 금융투자 쪽 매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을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반대로 개인 수급을 보면 올라갈 때 쫓아갔다가 눌리니까 다시 던지는 패턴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게 전형적인 개인 수급의 특징이죠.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주가는 더 흔들리게 되고 그 흔들림 속에서 주도 세력은 물량을 다시 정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슈어소프트테크는 끝났다라고 보기보다는 이 다음 흐름을 앞두고 수급이 재정렬되는 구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목은 주말 이후 첫 거래일에서 의도를 드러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 초에 이 갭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 시초가 이후 눌림이 나오는지 아니면 바로 다시 끌어올리는지에 따라 이 종목의 단기 방향성이 꽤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분들이 그럼 지금 사야 하냐 말아야 하냐를 묻죠. 그런데 이 질문 자체가 대형 변동성 종목에서는 위험한 접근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지금 같은 구간에서 무작정 추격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무서워서 손 놓고 보기만 해도 기회는 금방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예측이 아니라 우리 대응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디서 눌리면 볼 건지, 어디까지 흔들리면 관점이 바뀌는지, 반대로 다시 치고 올라올 땐 어디서 일부라도 정리할 건지 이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금융투자 수급이 살아있다는 건 아직 이 종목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단기 급등으로 끝낼 종목이었다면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꾸준히 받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자율주행, 방산, 항공, 로봇처럼 사고 한 번 나면 끝나는 산업과 연결된 이 소프트웨어 검증 기업이죠. 이런 산업이 커질수록 이 회사의 역할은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올렸다가 흔들고 다시 올렸다가 흔드는 과정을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이 변동성 속에서 대응을 못하면 수익이 아니라 스트레스만 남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흐름을 이해하고 수급을 같이 보면서 대응하면 이 흔들림은 충분히 기회가 됩니다. 다음 주 장 시작 이 종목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바라보는 장이 아니라 어떻게 움직이면 무엇을 할지 미리 준비된 상태로 맞아야 합니다. 슈어소프트테크 금융투자 수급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끝난 흐름이 아니라 다음 장을 준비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혼자 흔들리지 말고 같이 흐름을 보면서 대응해야 됩니다. 대응할 줄 아는 사람이 이 변동성에서 결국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누가 사는지 누가 파는지 확인하기 힘드시니까 저 주매니저가 대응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대응 타점 잡아드리니까 편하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슈어소프트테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좋은 수익 본 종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주하지도 않고 저는 아쉽습니다. 아직 배가 고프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수익은 계속해서 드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일 장 마감마다 마감 전에 이 두세 가지 매수 사인 드립니다. 그럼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대응하셔서 다음날에 15에서 20%는 무조건 수익 보게 만들고 있는 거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주식하는 우리 궁극적인 목적이 있죠.
이 손실 줄이고 이 수익 보기 위해 우리가 주식을 합니다. 하지만 손실 나긴 쉽고 수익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장 마감 전에 약속의 3시 이 무료 실전 매매방에 이 매수하라고 두세 가지 종목 이제 더 드립니다. 그러면 잘 대응하셔서 우리 15에서 20%는 다음날 무조건 수익 보고 있죠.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어떤 재료로, 어떤 이슈로 수익을 보셨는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사인드린 스피어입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해법은 우주에 있어 이런 발언으로 이제 우주항공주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피어 고가 24% 찍었고요. 이 지금 장중 기준 22,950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스피어도 이렇게 제가 장 마감 전에 매수 사인 드린 종목입니다. 스피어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대응하셔서 수익 보고 계신 것 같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급등주는 다날입니다. 이 STO 제도와 기대감에 상한가를 달성했죠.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 테마도 우리 무조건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날 고가 29% 상한가 거의 달성했고요. 장중 기준 이 8,900원 수익 보았습니다. 우리 다날 우리 잘 대응하셔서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무료급등주는 아이티센 글로벌입니다. 이 다날과 같이 STO 제도화로 금토큰 증권 발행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이 아이티센 글로벌 고가 기준 26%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41,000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아이티센 글로벌도 제가 이 무료 실전 매매망에 장 마감 전에 사인드린 종목입니다. 자, 아이티센 글로벌도 잘 담아가셔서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 보신 이 무료급등주 세 가지 모두 좋은 수익 났습니다. 세 가지 모두 20% 넘게 수익을 받죠. 심지어 다날은 상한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만약에 통장에 마이너스 300만 원이 있으면 이 손실 본 거 있으면 이거 한 번에 플러스로 만들면 너무 좋지만 그러기 힘듭니다. 자, 만약에 이 복리 수익이라고 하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100만 원이 있다고 치면 이거 3%씩만 수익 보면은 이 103만 원이죠. 근데 이걸 세 달, 이 100일 동안 꾸준하게 유지를 한다면 이 1900만 원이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무료급등주 받으셔서 매일매일 수익 보면은 이 마이너스 난 손실 금방 플러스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 무료급등주 드리는 거 제가 이거 수익 봤으니까 저도 돈 좀 떼주세요 이렇게 말하나요? 절대 아니죠. 100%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무료급등주로 이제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하는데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100% 무료로 제가 무료급등주 세 가지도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010-4825-0472로 보내주셔도 이 무료 급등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가져가셔서 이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댓글 하단 링크나 이 번호로 이 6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이 어떻고 유럽이 어떻고 국내 기업이 어떻고 코스피 코스닥은 어떻고 이런 정보들 뉴스들 밤잠 설쳐서 나올 때마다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대응 타점 잡아드리는 종목과 무료 급등주 이런 거 말고도 주매니저님 이 종목은 저는 궁금합니다 하면은 제가 매매 보고서나 뉴스 나오는 거 정리해서 이해하기 쉽게 올려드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뭐든지 물어보고 뭐든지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제작하는 거 말고 제가 이 보고서 같은 거 만들어 드린 걸로 이 수익 봤다고 고맙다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먼저 수익 인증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안에 있는 얘기를 제가 다 하고 싶은데 이걸 다 하면 정말 이거 유튜브 두세 시간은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뭐 수익 인증이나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아직도 이 합성이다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옆에 텔레방 보이시죠? 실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저희 지금 천스닥 앞코앞이죠? 이런 것도 올려드리고요. 로봇주 지금 현재 빠지고 있어서 대응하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도 말씀드리고, 뉴욕 증시, 그 다음에 수익 인증도 실제로 올려주시는 방입니다. 물론 무료 급등주로 수익 보는 거 너무 좋지만 저는 사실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거 정말 도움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다 보시면은 정말 주식 차트 보는 시야가 넓어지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이거는 입장료가 있겠죠? 라고 물어보시죠? 아닙니다. 이것도 제가 100% 무료로 입장시켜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모든 정보 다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해주시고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100% 무료로 제가 대응 타점 잡아드리죠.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제가 매수 사인 드리면 다음날 15에서 20%는 수익 보죠. 그 다음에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 핫한 이슈들, 정보들, 뉴스들 올려드리니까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법만 있는 게 아니죠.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제가 드리는 모든 무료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우리 이제 정말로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무료 급등주로 좋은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슈어소프트테크 한번 살펴봤습니다. 눌림이 나오지만 이 종목 저 포기 안 했습니다. 아직 더 갈 여력 충분히 있고 대응만 잘한다면 우리 좋은 수익으로 연결 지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2026년엔 저 주매니저와 함께 좋은 수익으로 연결 지어서 지갑 빵빵한 한 해 만들어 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해서 영상 제작과 우리 대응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날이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